어때?
우리 남편을 게울로 보내는 게 좋을까?
보통 계집을 가지고야 싶겠지. 나 기억나?
마구간지기 널 불 속에서 구해줬지.
절대 잊지 못할 거야. 받아. 고맙네.
위쳐, 이야기 좀 하자고.
왜 그러나?
남작님이 문을 걸어 잠그고 집안에 있으라고 명령했던 날, 자네와 남작님 둘이서 뭘 한 건가?
그딴 건 남작에게 물어보도록 해. 남작은 어디에 있나?
정원에 계셔. 요즘 자주 거기 계시더군.
술은?
아, 식음을 전폐하고 그냥 앉아만 계시네.
근데 보드카 있어?
여기 있었군.
저기 접시꽃 보이나? 저 보라색 꽃이네. 나자이레에서 구해온 거지. 안나가 어디서 뭘 읽더니 갑자기 가지고 싶다며 졸라댔어. 공들여 가꾸고 다듬고 가지를 치며 제법 즐거워했지. 그리고 저기 주름이 많은 건 제리카니아에서 낙원의 새라 부르지만 타마라는 낙원의 용이라 불렀네. 아주 좋아했지. 대하가 어떤 꽃을 좋아했을지 난 영영 모르겠지. 영혼이라도 안식을 찾아서 다행이야.
아이를 잃는 건 정말 힘들겠지. 하지만 할 수 있는 건 없었네.
됐네. 지금은 아무 말 말게. 내가 너무 늦었던 게야. 가족을 데리고 이 빌어먹을 벨렌을 진작 떠났어야 했어. 이 똥통이, 저주받은 진창이 전부 집어삼키기 전에.
부인과 딸의 소식을 가져왔네.
알아낸 게 있나? 안으로 들어가지. 날이 좀 쌀쌀하군.
무슨 소식이 있나?
옥센푸르트에 있네.
아니, 걔가 왜... 애는 괜찮던가? 어디 아픈 데는 없고? 근데 왜 데려오지 않았나?
그런 말 없었으니까.
애가 잘 있는지는 어떻게 알고 직접 보긴 했나?
만나서 얘기를 나눴네. 안전하게 잘 지내고 있었어.
언제 온다는데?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했네.
돌아오지 않는다니. 그 애를 위해서 저 전부 준비해뒀네. 방도 다 치워두고 투생에서 새 슬리퍼도 주문하고. 그런데 걔가 안 온다니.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야. 그럴 만도 하지. 나 같아도 이런 집으로 돌아오고 싶진 않으니까.
이런 매정한 새끼, 그만 좀 해. 네 생각은 벌써 아니까 다시 말할 필요 없어. 내가 좋은 아빠가 아니었다는 건 알아. 아직 늦지 않았을지도 몰라.
노력해서 나쁠 건 없지. 성공하긴 어렵겠지만.
난 이제 잃을 게 없네. 그래. 근데 안나는 어떤가? 뭔가 알아낸 게 있나?
그 얘긴 나중에 하지. 지금은 약속대로 시리에 관한 얘기를 먼저 해줘야겠어.
아, 알겠네. 약속은 약속이니. 시리가 몸을 회복하던 중에 사냥에 데려갔었네. 말을 타고 달리면서 뻣뻣해진 몸을 좀 풀라고. 저번에 데려온 소녀 말이야. 완전히 복덩이가 따로 없네. 야생 멧돼지를 잡아왔는데 얼마나 크든지 폴테스트 왕이 살았으면 만찬에 올랐겠더라니까. 어, 시리 어서 와. 멧돼지 갈비는 다 네가 먹거라.
정말 대단하네, 아가씨.
나쁘지 않은걸. 근데 세상에 누가 검으로 멧돼지를 잡아?
활도 창도 없이 가진 건 검뿐이었으니까요.
<laughs> 그래, 솜씨가 아주 훌륭하던데. 근데 그런 건 어디서 배운 거래?
케어 모헨에서요.
거기 위쳐 교단이 있지. 근데 남자만 받는 거로 아는데.
위쳐는 아니에요. 그냥 거기서 자랐죠.
그래, 네가 검을 휘두르는 걸 이미 봤으니. 포션에 대해서도 잘 알아?
아니요, 잘은 몰라요.
내가 가끔씩 등이 좀 쑤셔서.
닥쳐, 위그린! 니놈 등짝 따위 알 바야? 검 다룰 줄 아는 여자는 본 적이 있어도 말 타는 여자는 한 번도 못 봤어. 남자 거시기 위에 올라타 허리나 흔들 줄 알지. 말에만 올라가면 비틀거리고 막 옆으로 앉잖아.
저랑 내기하실래요?
말 타고 날 이길 수 있을까 봐서? <laughs> 재밌네. 뭘 걸고?
마구간에 있는 검은 말을 걸어요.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표정 되게 볼만한데요? 여자랑 내기하는 게 무서워서 그래요?
그건 내 말이야.
남작님과 경주라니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이야, 그거 정말 재미있겠구만.
볼만하겠어.
좋지. 그럼 넌 그 검을 걸면 되겠군.
좋아요.
이 술은 그만 마셔야겠군. 너도 정신 똑바로 차리는 게 좋아. 동이 트면 시작하지. 이제 동이 트는군.
준비됐어요?
탑에 먼저 도착하는 쪽이 이기는 거다.
말에 오르십시오. 잘한다, 시리. 우린 널 믿는다고.
아, 바람같이 달리는군. 말을 주겠네. 최고의 말을 탈 자격이 있어.
고맙습니다.
뭐지?
또 겨뤄야겠네요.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더군. 다들 내기고 뭐고 까맣게 잊었어. 그냥 죽기 살기로 도망쳤지. 꽁지가 빠지게 말이야.
그래서 다들 살았나?
산 사람도 있고 그러지 못한 놈들도 있네. 근데 그러고 나서는 내가 정말 살다 살다 그런 것도 처음 봤지 뭔가.
뭘 원하는지 알겠군.
자네는 눈치가 참 빨라. 나머지는 아내를 찾은 뒤에 말해주겠네.
닐프가드와 손잡은 이유가 뭔지 궁금해서 말이야.
안 그러면 어쩔 건데? 목숨 걸고 싸우다 장렬히 죽을까? 그냥 그건 개죽음이지, 병신같이.
배신자가 났다는 건가?
얼마 못 가 아무도 기억 못할 걸세. 사라지고 없는 테메리아를 어떻게 배신하겠나?
닐프가드 지방군은 그렇게 강해 보이진 않던데.
그래서 뭐? 놈들을 공격해 다 죽여도 금방 다른 놈들이 올 거야. 흑종 놈들이 물밀듯 몰려와서 순식간에 지역을 장악할 거라고. 암, 그럴 놈들이지, 그놈들은.
근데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된 거지?
난 테메리아 군인이었네. 우리 부대는 전장 초장부터 아주 박살이 났어. 얼마 못 가 우린 부대를 재정비하고 적을 몰아낼 희망조차 잃었네. 병사 중 일부는 북쪽으로 갔는데 탈영병이나 부상병은 우리와 합류했네. 부대가 눈덩이처럼 불어났어. 까마귀 횟대에 도착했을 즈음엔 상당한 규모가 됐지.
그대로 성으로 진군해서 눌러앉은 건가?
닐프가드 군이 근처까지 진군하자 영주는 까마귀 횟대를 내버리고 도망쳤네. 전쟁이 끝나고 닐프가드 군이 승리하면 흑종들이 내게 작위를 내릴 거야. 더는 자칭 남작이 아니게 되는 거지.
벨렌에 있는 마녀들에 관해 아나.
그런 농부들 헛소리 나는 몰라. 아주 그냥 동네에서 마녀고 마법사고 악마고 온갖 잡것들을 다 봤다 그러지.
부인 소식이 있어.
빌어먹을, 왜 진작 말하지 않았나? 어디 있지? 안나를 왜 안 데려온 건가?
부인은 찾았네. 아주 잘 있어. 곱사등이 늪지에서 바쁘게 지내고 있네. 그 생활에 충분히 만족하는 듯 보였어.
안나를 찾았으면 와서 보고할 게 아니라 여기로 당장 데려왔어야지.
내가 약속한 건 부인을 찾는 거였네. 거래는 거기까지야.
자네는 아직도 날 썩어 문드러진 야비한 놈으로 보는군. 그래, 여기서 벌어진 일도 모두 내 탓이라고 여기겠지.
내 생각은 상관없어.
그러면서 날 경멸에 찬 눈으로 보는군. 자네 위쳐들 세계는 어떨지는 몰라도 우리 세계에 영원한 흑백이란 없네.
혼자만의 잘못이 아니란 건가? 그렇다면 좋아. 당신 이야기도 들어보지.
앵커 전투에서 창이 어깨를 관통했었네. 그때 안나가 치료해줬어. 첫눈에 사랑에 빠졌네. 난 몸이 회복되자마자 청혼을 했다네. 그녀는 기뻐하면서 눈물을 흘렸지. 곧 타마라가 태어났고 얼마 안 돼서 난 시다리스로 보내졌네. 군장 하나가 에테인 왕에게 반기를 들어서 폴테스트가 지원을 보냈거든. 전투와 충돌이 끊임없이 이어졌네. 집에도 잘 못 가는 전쟁 속 삶에 마음 둘 곳이 없어 술로 위안을 찾았다네. 마침내 집에 왔을 땐 이미 손을 떼지 못할 정도로 중독돼 있었어.
여전히 당신 잘못 같은데.
그 참 말 좀 하자.
그렇군. 그리고
난 전장에서 전장으로, 전투에서 전투로 떠돌며 돈을 모았네. 그 사이 안나는 몇 달을 혼자서 딸을 돌봤지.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혼자 지낸 게 아니었더군. 거의 삼 년을 에반이라는 소꿉친구놈 품에서 안락을 찾았어. 그 개같은 새끼. 이제 좀 이해가 되라. 난 다른 여자를 안기는커녕 눈길도 안 줬는데 아내란 여자는 몇 년이나 다른 놈 품에서 시시덕거렸어. 나를, 내 사랑을 배신했단 말이네.
어떻게 알았지?
어느 날 집에 왔더니 안나가 편지 한 통만 남기고 사라졌더군. 저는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 날 버리고 그 버러지에게 가겠다고 쓰여있더군. 타마라를 데려가겠다고. 머리가 띵하더군. 당장 그 버러지를 찾아갔네. 아내와 딸을 찾아서 집으로 데려갈 생각이었어. 근데 그놈을 보니까 속이 막 시커멓게 뒤집히는 것 같았네. 그 개자식을 잡아 죽이고 그놈 시체를 개밥으로 줬네.
피해 남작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었군.
뭐?
당신 별명 말이야. 이해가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다른 얘기야.
안나의 반응이 좋진 않았겠군.
젠장! 생전 그런 모습은 처음 봤었네. 완전히 미친 것처럼 달려들더니 발로 막 차고 할퀴더군. 나중엔 칼까지 들었어. 몸을 피하지 않았다면 난 분명 죽었을 거야. 그때 처음으로 안나를 때렸네. 진정시켜야만 했어. 다른 의도는 없었네.
그리고 모든 게 달라졌어. 다신 되돌릴 수가 없었네. 안나는 몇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고 나까지 죽이려고 했어. 끊임없이 날 보채고 괴롭히고 조롱했네. 마치 자기를 다시 때려달라는 것처럼. 내가 사랑과 삶을 부셔버렸다고. 언젠간 내가 자기도 죽일 거라며 소리질렀네. 셀 수도 없이 용서를 빌었고 셀 수도 없는 꽃과 선물을 주었다네. 근데 조금도 관심이 없더군. 이 년쯤 지나니 분노는 무관심으로 변했고 그 무관심이 깨지는 건 안나가 광증을 부리거나 내가 만취했을 때뿐이었네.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시간이었지만 우린 견뎌냈네. 이제 자네도 알겠지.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그래, 당신과 부인 모두 잘못은 있는 거지.
이제라도 알아주니 고맙군. 안나를 데려오지 않겠다면 어쩌다 그 빌어먹을 늪지에 갔는지만이라도 좀 말해주게.
부인은 크론의 종이 되어 함께 있네.
그게 대체 무슨 소린가? 크론이 뭔데?
곱사등이 늪지에 사는 존재.
어, 그래. 들어본 것 같네. 애들 겁주려고 지어낸 얘긴 줄로만 알았는데 대체 어쩌다 거기로 간 건가?
말을 타고 밤길을 달리다가 숲에서 크론을 섬기는 괴물에게 습격을 받았고 부인이 납치된 거야.
괴물이라고? 이런 제기를. 타마라는 다쳤나?
아니,
아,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아, 그럼 안나는? 안나는 어떻게 됐나?
곱사등이 늪지 안쪽으로 끌려갔네. 해코지를 당하진 않았어. 오히려 거기서 만족한 것 같더군.
만족? 농담 하나 위쳐? 도대체 늪지에서 안나가 뭘 하고 있는 건가?
크론과 계약을 맺고. 근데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어.
계약? 아니, 계약이라니.
안나는 원치 않는 아이를 임신했었네. 그래서 크론에게 가서 도움을 청했고 그 대가로 일 년 동안 크론의 종이 되기로 한 거지. 크론은 약속을 지켰네. 뒤틀린 방식으로.
그게 무슨 말인가?
안나는 태아가 마법처럼 사라질 줄 알았을 거야. 하지만 크론은 안나의 원기를 빼앗아 아이를 강제로 유산하게 했네. 아마 그때부터 이성을 잃었겠지. 부인은 마법으로 묶여있네. 풀려고 하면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돼. 일종의 담보인 셈이지.
마녀와 계약이라니. 이게 무슨 끔찍한 얘긴가? 안나를 구해야 하네. 거기 내버려 둘 수는 없어.
아무리 무장한 병사를 거느렸다고 해도 늪지로 가는 건 좋지 않은 생각이야. 늪지는 위험해. 그 크론들은 훨씬 위험한 존재고.
가만히 앉아 안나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진 않겠네. 만약 자네 딸이 잡혀 있으면 그럴 수 있겠나?
아니, 하지만 난 위쳐야.
난 남편이고 아버지야. 아무리 쓰레기같이 망가져버렸다고 해도 병사를 모아서 늪으로 가 안나를 되찾겠네.
우린 거래를 했고 내일은 끝났어. 당신 차례야.
그래, 약속이니. 어디까지 했더라?
바실리스크한테 공격당했다고.
아, 그래. 거대하고 엄청나게 지독한 놈이었어. 놈이 바로 우리 앞에 내려앉았네. 끝장이구나 싶었어.
조심해요!
내가 살아남지 못한다면 성에서 원하는 걸 다 가지고 가거라.
그럴 일 없어요.
에, 이 개자식한테 실력을 한번 보여주자고. 어디 보라고. 나무! 나무 밑에 숨어! 응신아! 나무 밑에 숨어! 이런.
쓰레기! 어서 가서 도와야 돼.
와봐 이 닭대가리야! 오란 말이야!
다 챙겼냐?
네, 고마워요.
네가 내 목숨을 구했구나. 절대 잊지 않으마.
저도 도움을 받았잖아요. 부하가 절 이곳에 데려왔을 때 먹여주시고 보살펴주시고 상처도 돌봐주셨죠. 빚은 갚은 거예요.
여기서 함께 지내거라. 우린 믿어도 좋아. 언제까지나 널 따뜻하게 보살필 거다.
떠나야 돼요. 망령들이 절 쫓아와요. 와일드 헌트요. 바보같이 능력을 사용했으니 놈들이 분명 단서를 잡았겠죠.
와일드 헌트가 널 쫓는다고?
제가 여기 머무르면 모두가 위험해질 거예요. 사람들에게 문과 창문을 막으라고 하세요. 그리고 밤에 돌아다니지 말라고요.
그럼 이제 어디로 갈 생각이냐?
노비그라드요. 그 다음엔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그러고는 말을 타고 떠났네. 그 빈자리가 참 크더군.
레다니아 군이 본타르 다리를 막았는데도 시리를 노비그라드로 보냈군.
소서리스를 찾고 있다고 했어. 마법사는 지금 모두 노비그라드에 있지 않나. 나도 르다니아 놈들이 걱정됐어. 그래서 안전 통행증을 주었네.
통행증은 어디서 났나?
한때는 테메리아의 군인이었네. 나라고 여기서 평생 이러고 있었겠나?
르다니아 군이 막고 있네.
그래. 하지만 약간의 명성과 인맥이 있다면 그런 깃발이나 문장 같은 건 큰 의미가 없어지지.
시리가 아직 노비그라드에 있을 수도. 시리를 도와줘서 고맙네.
당연한 도리지. 이제 원하는 걸 알게 됐으니 자넨 서둘러야겠군. 하지만 가능하다면
말해보게.
안나를 데려오고 싶네. 아내를 풀어주게. 그곳에 자유로 있는 게 아닐 거야.
제대로 못 들었나? 늪지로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라고.
잘 알아들었어. 그래서 자네에게 부탁하려 하네. 시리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더 해줄 게 없네. 대신 나와 함께 해준다면 아주 후하게 보상해주겠네.
음, 나쁘지 않겠군.
나, 그렇지. 난 부하를 모아 다운워렌으로 가겠네. 거기서 합류하도록 하지.
좋아, 그렇게 하지. 뭐지?
여기 있었군. 또 도망을 쳐서. 미안하고 꼭 본 셈 치게나.
저건 뭔가?
자네도 모르는 걸 내가 어떻게 알겠나. 부하들은 짐승이라더군. 우마라고 부르면서 더럽게 흉측하긴 해도 내 눈엔 인간으로 보이네.
우마? 이상한 이름이군.
아, 이상하지. 근데 그리 말하니 뭐.
말을 했단 말인가?
말을 했다기보단 내가 이름이 뭐냐고 물었더니 그냥 앉아서 대답도 없이 코에 발가락이나 쑤시고 있더군. 그래서 손을 붙잡고 눈을 쳐다보고 물었거든. 이름이 뭐냐고. 그랬더니 얼빠진 표정을 하고는 더듬더듬 어, 우마 하더군. 그게 굳어졌어.
아, 괴물처럼 보이진 않는데 메달이 진동하고 있어. 이상하군. 어디서 찾았나?
카드 게임에서 놈을 땄어. 사실 좀 웃긴 얘긴데.
저걸 떼내려고 내기를 하다니.
아, 트집 좀 그만 잡게. 잘난 척은. 어떤 자가 녀석을 걸었네. 절박한 건 저 녀석의 전주인이었지.
웃긴 이야기? 뭔가?
휴가 겸해서 도시도 좀 즐기러 노비그라드에 갔었네. 주점에 있었는데 사람들이 게임을 하길래 나도 얼른 끼었지. 그날따라 운이 좋더군. 좋은 패가 연달아 나와서 머저리들을 눈먼 장님 마냥 벗겨먹었지. 한 상인은 특히 심했어. 도박으로 스켈리게에서 들여온 물건을 전부 잃었다네. 한 판만 더 하자고 절절 빌길래 그러자고 했네. 그래서 이제 뭘 걸겠냐고 물으니 내게 저 녀석을 보여주더군. 나도 탐나진 않았어, 제길. 그래도 뭐라도 되찾을 기회를 주자 싶었네. 그런데 그마저도 잃은 게지. 그렇게 우마는 여기 까마귀 횟대로 오게 된 거라네.
재미있군. 정말 웃겼어.
하기야, 자네가 재미를 알긴 하겠나?
남작에 걸맞게 광대까지 얻으셨군.
그래, 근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네.
어째서지?
글쎄, 인간이라기보다는 짐승처럼 보이지만 그놈의 눈에선 지혜와 교활함이 보였네. 내 착각일지도 모르지만 자네도 저런 거 처음 보나?
그래, 위험해 보이진 않는데.
음, 자네가 그렇다면야 많이 먹지도 않아. 문제만 일으키지 않는다면 병사들의 오락거리로 두는 편이 낫겠어.
그래, 그럼 이만 가보겠네.
잘 가게. 자네 딸을 찾길 바라겠네. 좋은 아비가 되게나.